안녕하세요. 언젠가 내 고민, 네 고민, 내 고민. 연장자를 위한 고민 상담 MC 남궁수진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코로나 상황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건강을 염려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유산과 재산에 대한 부분도 함께 많은 걱정을 하는 거를 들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까지 상속을 미루어 오신 분들의 고민을 오늘 속 시원하게 해결해 주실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오늘 박유진 유산상속 전문 변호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진짜 변호사님 맞으세요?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 어려 보이셔서요.
아, 네, 제가 지난 13년 동안 변호사로서 practice를 하고 있습니다.
아, 13년.
<laughs> 네네네.
네, 그러면은 확실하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 먼저 고민 상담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달라스에 살고 있는 80대 남자입니다. 저는 20년 전에 아들네와 살려고 자녀 초청을 받아 미국으로 왔습니다. 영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민 올 때 한국에 있는 집을 팔지 않고 전세로 내놓고 미국에 와서 집을 하나 샀습니다. 재산 상속에 대해 준비해 놓은 것이 없어서 어떻게 준비하는 것이 좋을까 주변 분들께 여쭤보니 리빙 트러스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사실 리빙 트러스트가 뭔지도 잘 모르겠고 미국에 10년 넘게 살았어도 리빙 트러스트는 작성을 안 했는데 꼭 해야 하는 것인가요? 저는 딸이 한국에 있고 두 아들이 미국에 있어요. 그래서 재산을 제가 살아있을 때 나누어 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죽고 난 다음에 나누어 주는 게 좋을까요? 참, 미국에서 작성을 하면 한국에 있는 재산도 다 영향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한국에서도 쓰고 미국에서도 유언장을 써야 하나요? 여러 가지 질문이 많이 있습니다. 도움 주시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문의해 오셨어요. 네.
네네.
변호사님 이렇게 사연 주셨는데 먼저 그 리빙 트러스트에 대해서 잠깐 짧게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오늘 고민 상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리빙 트러스트라는 것은 한국하고 우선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한국에서는 가족관계 증명서 아니면 호적등본, 호적초본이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하고 결혼을 하셨고 그 배우자와의 사이에 몇몇의 자녀가 있다라는 것을 한 가족의 가족관계 증명서로서 쫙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저희는 미국에서는 그런 시스템이 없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한국에서는 어떤 분께서 고인이 돌아가시게 되게 되면은 한국 상속 등기 시스템을 통해서 n분의 1로 받아가시는 것이 굉장히 용이한 반에 반해서 저희는 그런 시스템을 사용치 못하고 아무런 것을 유산 상속 계획을 못 하시고 돌아가셨을 시에는 probate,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속법원을 통해서 상속을 받게 됩니다.
음.
상속법원 절차는 기간도 굉장히 길지만은 비용도 만만치 않게 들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리빙 트러스트라는 것을 꼭 만들어 놓으셔야 되는데, 제가 고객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때 명목상의 회사를 만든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살아생전에는 재산 관리를 하실 수 있는 누군가를 설정을 해놓고 사후에는 재산을 상속 집행해 줄 누군가를 또 설정을 해놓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살아생전에는 본인께서 관리를 하시되 사후에는 본인께서 집행을 못 하시겠죠.
네.
그래서 이 역할을 유언 집행자, 그러니까 상속 집행자가 대신 해주심으로써 원하는 수혜자에게 재산이 전달되는 것으로서 이 리빙 트러스트의 역할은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재산이 아무리 쪼끔이라도 하는 게 좋겠네요, 우선은.
네, 맞습니다.
<laughs>
특히 지금 미국 캘리포니아에서는 2020년도 현재로 16만 이상에 대해서 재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리빙 트러스트를 안 해놓고 돌아가셨을 시에는 재산이 결국 상속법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상속법원에서 회부가 되는데요.
음. 네.
대개는 2년 반에서 3년이 걸리는 절차입니다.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네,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제 비용도 만만치 않게 들다 보니까 손님들에게 살아생전에 꼭 제대로 리빙 트러스트를 해놓으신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음. 음. 네.
네, 가끔가다가 똑같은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굳이 리빙 트러스트를 통해서 상속을 하는 게 나을까요?
음.
아니면은 제가 살아생전에 그냥 자녀분들한테 다 주고 그냥 증여를 하는 것이 나을까요?
음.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서 제가 한번 구분을 짓자고 하게 되면은 살아생전에 재산을 누군가에게 제3자에게 전달하는 것은 증여이고 돌아가시면서 남기시는 것을 상속이라고 합니다.
음음. 아, 증여랑 그 상속이 전혀 다르네요, 그럼.
네, 맞습니다.
음.
기준점이 누군가 어떤 분께서 하늘나라를 가시기 전하고 가신 후라는 것에서 굉장히 확연하게 달라진다라는 거죠.
음.
이렇게 되셨을 때 대부분의 경우는 부동산이라든지 자산을 본인께서 가지고 계시다가 상속을 주시는 것이 많이 유리합니다.
음.
그 이유는 살아생전에 부모님께서 자녀에게 증여를 줘버리시잖아요.
네.
특히 살고 있는 집을 줘버리시잖아요.
음.
그렇게 되게 되면은 낙낙 자녀분께서 사망을 하시거나 아니면 자녀분께서 이혼을 하시거나 아니면 자녀분께서 어떤 법적인 문제에 걸려드시게 되셨을 때 부모님이 살고 있는 집마저 자녀의 문제에 같이 휘말리게 되는 거죠.
어. 맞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쵸.
그렇죠.
<laughs> 네.
사시면서 변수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시다 보니 되도록이면은 부모님께서 꼭 지키셔야 될 재산은 쭉 가지고 계시다가 상속으로 주시는 것이 훨씬 더 용이하시고요.
음.
다만 재산이 많으신 분들 중에서 내가 계속 재산을 가지고 있다가는 이 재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상속을 받았을 때 상속세를 많이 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음. 네. 그거를 제일 많이 염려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 그런 분들은 조금 조금씩이라도 증여의 방법을 통해서 살아생전에 증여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음.
그래도 이제 제가 항상 손님들에게 말씀드릴 때도 증여도 굉장히 현명하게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증여지고 난 재산은 아무래도 부모님의 손을 떠난 재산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러다 보니 나중에 저한테 증여 주시고 나서 다시 되돌려 달라고 오시는 분들이 <laughs> 간혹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증여하고 상속에 대한 장단점을 꼭 잘 아시고, 그러니까 그 말씀은 전문 상속 변호사님하고 만나셔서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 아버님께서 한국에 있는 재산 부분도 물어보셨어요. 그러면은 한국에 있는 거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나요?
네네. 네, 안타깝게도 한국 재산에 대해서는 미국 리빙 트러스트하고 연결짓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그러니까 상속법 변호사님들께서 한국 재산도 미국 재산인 리빙 트러스트에 같이 넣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안타깝게도 제 실무 경험에 의하게 되게 되면은요, 한국 재산을 미국 리빙 트러스트에 넣게 되게 되면은 그분의 사망 시 한국 재산에 대한 미국 리빙 트러스트의 조항 아니면은 전체를 번역해야 된다는 어려움이 있고, 그 또한 번역에 그치지 않고 한국 변호사님의 소견서까지 곁들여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한국의 재산은 한국에서 유언장 작성을 한국 변호사님하고 만나셔서 유언공증을 제대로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미국의 재산은 미국 유산상속법 변호사와 만나서 리빙 트러스트를 제대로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국에서는 n분의 1로 상속 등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유언장을 만드실 때는 n분의 1로 상속 원치 않으셨을 때, 예를 들어서 선산을 장남에게만 남기겠다라는 등 그렇게 하셨을 때는 유언공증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변호사님께서 확실하고 또 명쾌하게 알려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아직 그 리빙 트러스트 준비 안 하신 분들 저처럼 아무리 재산이 없어도 꼭 준비하셔야 된다고 하니까요. 미리미리 변호사님하고 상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성과 미모를 겸비하신 박유진 변호사님을 통해서 오늘의 고민 상담 알아봤습니다. 저희 오늘 고민 사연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달에 다른 고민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omang Society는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의 비전을 가지고 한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활동해 온 지 벌써 13년이 넘었습니다. 그동안 Somang Society와 함께 해주신 215명의 평생 회원님께서 오늘날 교포사회에 꼭 필요한 비영리 단체로 일할 수 있었기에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평생 회원님들께 뜨거운 감사를 드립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는 well-dying을 미션으로 시작하였지만 well-dying을 이루기 위해서는 well-aging, well-being 여러 사업들을 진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주류 사회와 접점도 점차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 알찬 프로그램을 진행하려면 더 많은 기금이 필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저는 소망 소사이어티의 여러 사업들이 고령화되어가는 한인사회에 꼭 필요한 프로그램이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인사회에 더 많이, 더 넓게 우리의 사업을 알리고 전개하는 데 평생 회원의 역할이 큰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소망 소사이어티에서는 세 분의 이사님들을 선두자로 평생 회원 500인을 모시는 릴레이 캠페인을 통해 5년 계획으로 새로운 사과나무를 심고자 합니다. 여러분, 소망 소사이어티의 평생 회원이 되어주셔서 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십시오. 사실 평생 회원에게 드리는 혜택이 그리 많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소망의 정신적, 물질적 후원자로 소망의 영원한 주인이자 동역자가 되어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소망 소사이어티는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투명하게 열심히 봉사하고 건강한 한인 커뮤니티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